안녕하세요. 장서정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점심시간 이후에 찾아뵀는데 3일 동안 계속 아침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다크서클이 눈밑까지 지금 내려왔어요. 오늘은 좀 푹 자고 나왔더니 되게 상쾌하고 기분 좋게 지금 방송을 할 수 있는데요. 오늘 준비한 상품도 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더욱더 기분 좋게 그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어반키친에서 나왔고요. 프레쉬 필링 앤 클렌즈. 왜 우리 로션이나 토너가 결합된 올인원 제품, 남성분들이 많이 귀차니즘에 있어서 올인원 제품이 이렇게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. 이 클렌징도 너무나 똑똑하게 올인원으로 나왔습니다. 제가 이거 들어오기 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이 제품은 사실 제가 미리 받아서 써보지는 못했어요. 그런데 테스트를 해보고 완전 홀딱 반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거 방송 끝나고 하나 이렇게 어떻게 할 것 같아요. 지금 마음이 굴뚝 같은데 일단 우리 여성분들은 정말 잘 아실 거예요. 클렌징의 중요성에 대해서. 우리 화장을 할 때 쓰는 파운데이션이라든지 눈 아이라이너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름 성분이거든요. 그런데 그런 기름 성분은 기름으로 지워야 정말 잘 지워지는데 왜 귀찮다고 클렌징 티슈로 쓱 닦고 그냥 세수 한번 하고 이러면 말끔한 클렌징이 안 돼요. 거기에다가 우리 클렌징보다 클렌징만큼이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각질 제거일 텐데요. 진짜로 각질 제거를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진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극명하게 드러나요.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 정도는 제가 꼭 각질 제거를 해주고 있는데 귀찮아서 안 한 날 있죠. 그러면은 그 다음날 화장 먹는 게 달라요. 화장이 내 피부로 들어가질 않아. 그런데 이 어반 키친 프레쉬 필링 클렌즈는요. 클렌징을 하면서 동시에 필링까지 정말 똑똑하게 한 번에 세안으로 두 가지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데요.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급하게 가방 안에서 이렇게 파우치 안에서 화장품을 좀 꺼내봤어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 손등에 이거 그냥 파운데이션도 아니고요. 이거 컨실러예요. 컨실러가 더 두껍게 진하게 그려지는 거 알죠? 이렇게 컨실러를 진하게 그렸고요. 지금 디테일로 보이나요? 이쪽 카메라로 잡아주시면은 제가 설명드리기 편할 것 같은데, 네, 지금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좀 더 할게요. 잘 안 보이니까. 되게 진하게 컨실러를 막 이렇게 칠해놨고요. 그 위에 우리 또 아이라이너.
그려줍니다. 이렇게 그리고요. 그 밑에 우리 화장 지울 때 가장 지우기 힘든 게 바로 마스카라예요. 마스카라까지 싹 묻힐게요. 지금 다 묻혔고요. 이거를 정말 개운하게 깔끔하게 지울 수 있는 게 이 어반 키친 프레쉬 필링 앤 클렌즈. 이름이 참 어려워요. 그냥 이 클렌징이라고 할게요. 요거 진짜 얼굴에 사용하실 때는 500원 동전 크기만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여기 조금만 지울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소량 짜봤어요. 여기 소량을 짜봤는데요. 지금부터 <laughs> 놀라지 마세요. 제가 더러워서가 아니라 아니 더럽다고 해야 되나? 여기서 묵은 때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. 문지르기 시작하잖아요. 보이세요? 화장은 화장대로 다 지워지는데 지금 이렇게 뭐가 나와요. 이 각질 제거가 이만큼 중요한 게 이렇게 해서 물로 한번 헹구잖아요. 이렇게 물로 헹구면 아이고, 이렇게 금세 말끔해졌어요. 그리고 뭔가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에요. 지금 한번 손을 닦고 말씀을 드릴게요. 그만큼 일단 클렌징 효과가 너무 좋고요. 지금 클렌징 효과도 너무 좋고 클렌징과 더불어서 필링까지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한 번에 두 가지 케어를 할 수 있는 건데요. 왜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클렌징의 중요성은 알지만 귀찮아서 한두 개 정도 생략을 하곤 하거든요. 저는 그렇지만 저는 피부가 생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